어, 제가 오늘 분갈이 하기 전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먼저 눈 맞추고 소개해드리고 어, 시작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당인이에요. 당인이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가면 갈수록 이렇게 너무 예쁜 빨간색의 물을 이렇게 들여주고 있답니다. 어, 라즈베리아이스, 어, 여기 한몸 군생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이제는 자기의 음, 살구미인 금이에요. 이 살구미인 금은 제가 플라워 데코에서 어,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어, 저희 집에 와서 웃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커주고 있답니다. 바나나민 정말 노랗게 바나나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즘 한참 예쁘, 모든 다육맘들이 예뻐하는 라디칸스, 저희 집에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네, 저희 집에는 이렇게 요거 춘맹인데요. 춘맹꽃이 이렇게 활짝 폈어요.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춘맹이 지금 초록초록색인데 이렇게 하얀 꽃대를 물어줘서 너무 예쁘고요. 저희, 저희 집에 베라 하긴스예요. 베라 하긴스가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났답니다. 정말 번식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요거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긴 멘도사예요. 멘도사도 제가 얼마 전에 꽃대를 다 잘라줬는데 또 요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답니다. 어, 여기 청옥이랑 초콜릿금 색깔 좀 보세요. 어때요? 저 초보인데도 너무 예쁘게 잘 커주고 있지요? 그리고 청옥은 이렇게 색깔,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어, 저희 집 일 호 나울이에요. 근데 이렇게 나울이 이제 꽃을 한참 피려고 저희 집은 이제서 꽃망울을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저희 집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인데요. 이렇게 한번 제가 꽃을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너무 활짝 폈어요. 근데 온슬로우 꽃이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다 이렇게 꽃대를 너무 예쁘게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음, 요거 황홀한 연꽃인데요. 요 황홀한 연꽃은 어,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제가 이벤트 할 때 당첨된 그 황홀한 연꽃이거든요. 근데 요 앞에도 자구가 나고 있고요. 위에도 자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꽃대도 이렇게 황홀한 연꽃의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있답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꽃대가 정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요것도 꽃대예요. 너무 예쁘죠? 흑장미도 이렇게. 어, 다육이 꽃이 비슷비슷하지만 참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는 거 보면 너무 기특하고 신기한 따름이에요. 요거는 어, 자라고사 철화예요. 근데 이렇게 자라고사 철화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어, 요거는 노네반스인데요. 노네반스가 여기 보세요. 여기 아가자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요것만 나와도 저는 너무 감사한데, 어, 자구가 여기 안에도 까꿍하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노네반스가 이렇게 지금 자구를 많이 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로네반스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루방 아저씨가 깜짝 놀랐어요. 어, 거기서 자구가 나왔구나 이러면서 놀랬답니다. 그 다음에 아메치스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메치스가 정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피었어요.
저희 집에 있는 어, 꽃 중에 요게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피워주었답니다. 요거는 아메치스 였습니다. 요거는 나울금인데요. 나울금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주고 있으면서도 꽃을 이렇게 어, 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아직 조안 다니엘은 이렇게 꽃대는 물고 있는데요. 아직 꽃은 피지 않았어요. 정말 꽃들이 비슷비슷하게 많이 피더라고요. 요거 킹 마이더스인데요. 킹 마이더스도 이렇게 꽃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킹 마이더스. 그래서 제가 오늘 잠깐 저희 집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아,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어, 카메라를 들었답니다. 어, 어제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촛불땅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을 여태까지 분갈이를 안 해주었어요. 그래서 요거 라임엔칠리 예쁜 아이 너무 예쁘죠? 어, 여기 자구도 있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어, 세틀로사, 어, 요거 꽃 피는 건데요. 지금 여기를 만졌더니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막 걱정이 막 앞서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이거 세틀로사 보셨나요? 전 정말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꽃이 활짝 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다 솜털이에요. 솜털. 솜털인데요. 어떤 건지 정말 저도 궁금해요. 그래서 얼른 빨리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 빨간 분에다가 이렇게 앉혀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세틀로사, 어, 세틀로사, 어머, 센트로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실뿌리들이 이게 뿌린지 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그냥 말랑말랑한 어, 솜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잎, 잎이 이렇게 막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약간 솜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센트로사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앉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쳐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아우, 너무 예쁘죠? 이게 아마 물 주고 나면 아마 쏙 들어가면서 더 예쁘게 아마 자리를 잡으면서 저에게 더 기쁨을 주겠지요. 그래서 요거는 센트로사였고요. 어, 손톱 끝이 이렇게 자기의 그 카리스마를 자랑하듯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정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갔는데. 그래서 요거는 제가 초필당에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어, 소림마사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어, 될 수 있는 대로 요즘 분갈이 하시는 분들은 좀 안에다가 깊숙하게 넣어주셔야 무름 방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으로 어, 잎장을 살짝 들으셔서 사십오 도 각도로 어, 꼭 이렇게 끝까지 줄기 있는 데까지 넣어주셔야, 대부분 앞에서 무름이 오는 게 아니라 끝부분에서 오시잖아요. 줄기 있는 데서. 그러니까 끝까지 어, 복토를 잘 해주셔야 어, 무름 방지를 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 뿌리가 얼만큼 잡혀져 있는지를 저희가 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살짝 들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복토를 잘 해주시면 아마 올해도 무름으로 인해서 우리 다육맘들 마음 아파하고 어, 떠내보내지 않는 그런 원인이, 어, 떠내보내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유념하시고 꼭 끝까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제가 요거 마무리하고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라임엔칠리라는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잎장의 끝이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물드는 아주 예쁜 그런 다육이었고요. 어, 센트로사는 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하얀 안개꽃처럼 피는 아주 예쁜 다육이었습니다. 근데 요 안에가 다, 어, 이파리가, 어, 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그런 아주 카스테라와 같은 그런 아주 예쁜 잎장을 갖고 있는 아이였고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꽃이 어, 야생화처럼 이렇게 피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라임엔칠리와 세틀로사 이렇게 두 아이 오늘 분가지를, 분갈이를 마쳤답니다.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어, 우리 모든 분들에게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